이데올로기 이런 게 아니라 우리 민족이 정말 어려운 북한 주민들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남북의 이산가족 상봉도 다시 한번 이루어지고 남북의 경제 교류가 활성화가 되고 모두가 우리는 역시 한민족이었다라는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비로소 평화통일의 문이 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통일의 열쇠가 녹슬고 있습니다. 더 이상 녹슬기 전에 우리 한민족 간의 평화 교류를 통해서 반드시 더 이상 녹슬기 전에 남북 평화 통일의 물꼬가 열리기를 기대하면서 축사에 대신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반드시 남북 평화 통일을 위한 물꼬가 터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